자, 예수님께서 이제 열두 제자를 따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하나님 나라의 복음, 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주 다양한 비유로 가르쳐 주셨고요. 무리를 떠나 제자를 데리고 밤중에 갈릴리 바다를 쫙 건너시면서 광풍 속에서 믿음을 또한 가르쳐 주셨고, 순종하게 하는, 바람도 순종하게, 파도도 이 순종하게 하는 놀라운 종으로서 오신 예수님의 권능을 경험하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종이라는, 종으로 쓰임받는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를 경험하게, 몸으로 실제로 체험하게 해줬단 말이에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 그들에게 사실적인 믿음을 주시고자 했던 것입니다. 오늘도 그 맥락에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에요. 일 절에서 오 절 보시겠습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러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히키코모리 본 사람 있어요? 주변에? 은둔형 외톨이 가까운 데서 본 사람 있어요? 없어? 아니, 저는 <laughs> 이제 물론 많이 봤지. 보면요, 정말 얘 통제가 안 돼. 가족 중에 만약에 히키코모리가 있다, 이게 은둔형 외톨이가 있다. 가족들이 관심이 없어서 이렇게 됐겠습니까? 아니야. 네? 통제가 안 돼, 통제가. 여기에서 이 얘기하는 뭐 막 그 쇠사슬로 막 묶었는데 쇠사슬 막 끊고 고랑도 깨뜨렸고 제어할 수 없대자 그래요. 아무도 못 말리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데는요, 아무도 못 말려요. 가끔 뉴스에 나오잖아요. 이 은둔형 외톨이의 집 안 한 번씩 나오지. 어떻던가요? 대단하지. 어? 저런 데서 어떻게 사람이 사는가. 그런 정도의 느낌을 주지 않습니까?
이처럼 예수님께서 그 갈릴리 바다를 건너서 그 건너편에 있는 거라사인의 지역에 도착을 하셨어요. 거라사인의 지역. 이곳은 로마인들에 의해서 세워진 이 열 개 도시, 열 개 도시가 있었는데 이 동남쪽, 그 갈릴리 바다의 동남쪽에 열 개 도시가 있었는데 이 지역을 이제 데가볼리라고 해요. 그 중에 한 지역을 거라사인의 지역이다. 이렇게 큰 지역을. 그래서 바다를 건너서 가지고 배가 도착한 그 지역이 이제 거라사인들이 사는 지역이다라고 부르는 겁니다. 뭐 신학자들은 뭐 여러 가지 복잡하게 다 있지만 지금 뭐 시간이 없으니까 대충 이 정도로 설명하고, 예수님과 제자들이 탄 배가 이 지역에 이제 도착을 했어요. 도착하자마자 하자마자 이 지역에 있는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 음? 이 귀신 들린 사람, 이 사람이 무덤 속에서 그냥 갑자기 막 뛰어나와가지고 예수님 앞으로 막 나오는 거예요. 응? 환영하러 왔나? 예? 어떻게 알고? 사람들은 모르는데 어떻게 알지? 본문에 이 귀신 들린 사람의 특징이 정말 잘 묘사되어 있어요. 여러분 잘 보세요. 어? 사람에게 더러운 귀신 들리면 어떻게 되냐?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더러워집니다. 더러워져요. 더럽다고. 응? 왜? 더러운 영으로 충만하기 때문에 더러워지는 거예요. 예? 성령으로 충만하면 그 사람이 거룩해져요. 그 사람의 삶은요. 근데 이 더러운 영이 충만하게 완전히 장악을 하니까 영혼 육이 다 더러워지는 거지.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이 귀신에 사용된 단어는요, 푸뉴마, 푸뉴마티라는 이 단어를 씁니다. 근데 이 단어는요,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뭐 바람, 숨, 영혼, 혼, 뭐, 어? 심지어 성령까지도 푸뉴마라는 단어를 써요. 귀신, 유령, 뭐 다 씁니다. 다. 그래서 정확하게 표현하기 위하여서 이 악령을 더러운 귀신, 응? 더러운 영, 더러운 푸뉴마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럼 이 더럽다에 해당하는 단어는 음? 아카다르토스라는 이 단어를 쓰는데요. 이 단어의 뜻은요, 전 영역에 걸쳐서 더럽다는 뜻이에요. <laughs> 어느 일부분이 더럽다 이게 아니고 전적인 더러움. 그러니까 육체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제의적, 신학적으로는 이렇게 제의적으로, 제의적이라는 말은 뭐냐면 죄사함을 받지 못한 상태, 예? 죄사함을 받지 못한 상태, 그거 더럽다고 그럽니다.
그걸 다 포함하는 의미로서의 더러운 이런 단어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러운 영, 더러운 귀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한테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더러운 귀신으로 충만한 사람한테는 모든 영역에서 모든 더러움이 나타나는 거겠죠. 디도서 일 장 십오 절에요. 깨끗한 자의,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여러분, 더러운 거 딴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지 않은 상태에 있으면 그건 더러운 겁니다. 뭐가 심판받은 거라고 그랬죠? 예수님을 믿지 않은 상태가 그게 심판받은 상태이고, 뭐가 죄라고 그랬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게 그게 죄라고 했잖아요. 그러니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서 속죄함을 받았다. 이게 얼마나 기적 중에 기적이에요. 응? 저 여러분 중에 내가 속죄함 받을 만한 일을 한 사람 누가 있어? 없잖아. 그런데 우리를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씻어 주셨다는 게 이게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응? 일방적으로 우리의 수준과 이유와 상황을 따, 묻지도 따지지 않으시고 일방적으로 주신 그 믿음으로 말미암은 속죄함 아니겠습니까? 또한 이 더러운 귀신에 붙잡힌 사람은요, 무덤 사이에 거처한답니다. 무덤 사이에 거처해요. 이게 무슨 말일까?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 사람 있어? 없지. 응? 아니잖아. 그지? 이게 무슨 말일까? 진짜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 사람을 전도하는 현장에서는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했지만 뭐 거부하더라고. 악을 쓰고 그러더라고. 어쨌든 이 무덤, 무덤 사이에 거처한다는 거. 이 사람이 원래 무덤에서 태어나서 무덤에서 자라난 사람일까요? 아니잖아. 그죠? 원래 이 사람은 어디에 살아야 되는 사람이죠? 자기 집에. 그렇죠? 그러니까 이 말은요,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은 그 사람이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 거예요. 있어야 할 자리에 없는 거야. 음? 창세기 삼 장 구 장에 구 절에 아담과 하와가 범죄를 지었잖아요. 그죠? 죄를 졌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어요. 그리고 어디로 숨어 들어갑니까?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서 나무 사이에 숨었다. 그러죠? 그렇죠? 온 천하 만물을 호령을 하면서 정복하고 다스려야 될 그런 영광스러운 존재가 죄를 짓고 나니까 어디로 숨어들어? 자기가 다스려야, 정복하고 다스려야 할 그 나무 밑에 들어가가지고 숨는 거야.
그걸 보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가 막히셨겠냐고요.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어? 그죠? 그런 아담을 보고 뭐라고 하시죠? 삼 장, 창세기 삼 장 구 절에 여호와 하나님의 아들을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거기는 네가 있어야 될 자리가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내 너는 있어야 될 위치가 거기가 아니잖아. 원래 있어야 할 위치에서 벗어난 사람, 더러운 귀신한테 인도받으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거룩하게 된 하나님의 자녀들 가운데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죽은 자들 가운데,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축복의 자리에서 저주와 심판의 자리로 이렇게 탁, 음? 옮겨지게 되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비참한 거야? 음? 하나님의, 자, 하나님의 자녀들 가운데 있어야 될 사람이, 응? 죽은 자들 가운데로 쓱 이동을 해. 축복의 자리에서 꼭 안 될 곳, 저주받을 곳, 심판받을 그 자리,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쏟아부어지는 그 자리로 꼭 인도, 이동을 하더라고. 너무 안타까운 거죠. 응? 거기서 고통을 받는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시겠어요? 어? 내가 왜 거기 있느냐? 너 도대체 어디 있느냐? 라고 묻지 않으시겠습니까? 또 세 번째 특징은요, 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통제 불능의 상태, 통제 불능의 상태. 도저히 절제가 안 되고 스스로를 학대하는 자학의 상태에 빠진더라 이거예요. 여기서는 아주 극단적인 모습을 보이죠. 어? 돌로 자기의 몸을 막 해치는 거예요. 막 자해라는 거죠. 막 칼로 몸을 긋고, 예? 물리적으로만 이러겠습니까? 생각으로도 그러겠지. 나 같은 건 없어져야 돼. 나 같은 가치가 없어. 난 잉여야 잉여. 난 루저라고. 나 같은 게 뭘 할 수 있겠어? 라고 하면서 점점 더 처음 밑바닥 수렁 속으로 스스로 처박는 거죠. 응? 나만 없으면 우리 가족은 행복할 텐데 이러면서. <laughs> 어리석은 생각 아니에요? 전인격적인 파괴를 가져오게 되는 거야, 드디어. 지정의가 파괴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모든 관계가 파괴되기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으니까 모든 관계는 그냥 시간 문제 아니겠습니까? 파괴되는 거는. 그러니까 어디로 가? 자기 방문을 걸어 잠그고 모든 관계를 차단.
만약에 이런 사람, 여기 오 장에 나오는 이런 사람이 만약에 교회 하나 있다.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경험 그런 거 못 봤지. 저는 많이 봤어요. <laughs> 어? 으아 이러고 뛰어다닌다고. 으아 이렇게 하고. 예? 예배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분들이 나오는 예배는 사람들이 안 와. 그분의 가족들만 오게 되지. 그랬어요. 실제로 그랬어요. 우리 집안에 만약에 가정에 그런 사람 하나 있다. 방문 걸어 잠그고 모든 사람을 다 미워하고 대화를 단절하고 그런 사람 하나 있다. 그러면은 그 가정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사람과 한 팀이 돼가지고 뭔가 일을 해야 된다. 어떻게 되겠느냐고요. 어? 군대, 그 군대 우리 관심사 <laughs> 이런 사람 하나 들어왔다. 그러면 그 소대장 어떻게 되는 거야, 영구야. 어? 고통스러운 거 아니겠어요? 불안해서 이거 뭘 할 수나 있겠느냐 말이에요. 제멋대로 행동하고 선택하는 것마다 파괴적이고 결국은 자기 자신의 전인격뿐만 아니라 과, 자기와 관계된 모든 관계를 파괴하는 그런 악행을 저지르게 되는 거죠. 결국에는 심지어 이 자살이나 묻지마 폭행, 남을 죽이는 살인까지도 저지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성경에 이런 사람 누가 있어요? 성경에 이런 사람? 사울. 사울 보세요. 사울. 그 사람은 왕이야. 어? 근데 스스로 은둔형 <laughs> 외톨이가 됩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힘있게 내리매 완전 장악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 사울이 어떻게 됩니까? 그 한나라 왕이잖아. 그래도 어? 잘생긴 음? 그런 왕이 그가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므로, 정신없이 떠들어댄다면 여기서 막 산으로 돌로 막 소리지르고 다닌다잖아요. 사울도 악령에 콱 잡히니까 정신없이 떠들어댄. 무슨 얘기 했게? 좋은 얘기 했겠습니까? 아니요. 불판, 불평, 불만. 어? 온 세상과 사회와 자기 자신과 부모와 친구와 친척과 모든 사람에 대한 불평과 불만을 쏟아내겠죠. 정신없이 떠들어내는 거야. 어? 근데 참 그 곁에는 누가 있었어요? 다윗이 있었습니다. 다윗이 평일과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탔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한 찬송을 불렀어요. 그러니까 이 사울이 어떻게 해야 돼? 그때 <laughs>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창이 있다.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와.
자기를 살리기 위해서, 통치하는 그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곁에 두신 그 사람을 창으로 벽에 박아서 죽여버리겠다 이 말이에요. 응? 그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로 그나마 끈으로 하나 되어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회복의 생명의 통로를 자기 손으로 끊어버리겠다 이 말이에요. 아이고, 응? 다윗이 그의 앞에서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피하였다 그러죠. 그 뒤로 다윗은 궁에서 나가죠. 사울은 점점 더 미쳐갔습니다. 더러운 귀신은요, 한눈에 알아볼 정도로 흉측한 모습, 이렇게 <laughs> 영화에 나오는 그런 걸로 나타나지 않아요. 다만 마음과 몸에 달콤한 것으로 유혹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은혜의 자리에서, 예배의 자리에서, 축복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에서, 복음을 듣는 그 자리에서 멀어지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그 영혼을, 그 삶을 장악하여서 더 그 사람을 통해, 삶을 통해서 더러운 귀신의 실체가 드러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은요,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자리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성취하는 그 자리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게 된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더욱 성숙하고 더욱 은혜가 풍성하며 더욱 믿음의 분량이 장성하여지고 서로 더욱 큰 사람으로 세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보고 성도의 교제라고 하죠. 오늘 말씀을 통해 자신의 삶을 잘 점검해 보시고요. 호시탐탐 노리는 이 더러운 귀신의 역사가 발각되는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